Syugaein TV. 안녕하세요, 슈게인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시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 폰 바꾼 거 있죠? 폰이 새로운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게 제 새로운 폰이고요. 아무튼 저에게도 이제 부계정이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 부계정인데 트로피 빵개고 빵개에다가 전투기록 그 한 판도 안 뛰었어요. 제가 brawler도 지금 이제 셸리밖에 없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부계정 테스트 한번 해볼 겁니다. 부계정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부계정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럼 모두 가봅시다. 먼저 잼그랩 한번 가봅시다. 잼그랩은 처음만, 잼그랩은 저 showdown만 찍었었잖아요. 지금 이제 잼그랩은 처음 찍은 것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잼그랩도 좀 잘해요. showdown만큼 잘하진 않지만요. 그럼 가보시도록 하실까요? 이게 실전이에요. 지금 저희 팀에 셸리 2명 있어요. 오케이, 죽여주고요. 틱이 여기서 틱이 좀 센 것 같아요. 오, 너무 아프다. 여러분, 여기 보이신 게 지금 이게 터렛이래요. 터렛이에요. 오우, 죽을 뻔, 죽다 살았어요. 오, 얘들아, 빠져야 될 것 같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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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니타야, 살짝 빠져. 빠져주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승리했고요. 스타 플레이어죠? 스타 플레이어 됐고요. 승리. 그러면 8트로피 달성했습니다. 상자를 얻어볼게요. 코인, CRPP 됐고요. 일단 셸리부터 업그레이드 시켜줍시다. 업그레이드 됐고요. 다음 목표 이제 니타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과연 몇 트로피? 우리 3셸리 이거 뭐 3셸리 이거 실화인가 실화? 셸리가 3명이 우리 팀에 다 셸리. 이거 다이노도 있어요. 브록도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 다이노 잡고. 어이, 너무 아프다. 아, 브록 진짜 아파요. 아파요. 아파. 여기 다이노 숨어있어요. 피. 궁게이지 다 쳤거든요, 저희 지금. 궁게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지금 쉘. 오케이. 지금 빠져야 되는 상황에 이제 조용히 해요. 3셸리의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렇게 승리했고요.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셸리 2랭크 달성했고 30. 그러면 니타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니타 까보실까요? 니타! 충격파를 써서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특수공격으로 거대한 곰 소환에 같이 싸웁니다. 무료 보상 나왔습니다. 니타 PP 얻어주고. 자, 그러면 이번 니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8비트 노인 상황에서 좀 조심해야 돼요. 야, 8비트 놀러와봐. 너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어이, 죽겠다, 이거 죽겠다. 피 채워주고요. 공소환. 야, 8비트 놀러와봐. 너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 8비트 이 녀석아.
먹여주고요. 곰탱이 다시 소환. 너무 아프다. 야, 8비트 놀러와봐. 오케이, 8비트 아마튼 궁극기 쓸 뻔했어요. 쓸 뻔했는데 겨우 살았습니다. 곰탱이 소환해주고요. 못 빠져야겠다 이거 진짜. 얘들아 빠져 빠져 빠져. 나 빠져야지. 승리. 여러분 8비트 때 패배 모셔보세요. 입니다. Game over 이렇게 되고요. 제가 스타 플레이어죠? 상자 두 개 깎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보석 3개 둘 다 업그레이드 시켜줍시다. 업그레이드 됐고 이제 showdown을 장엄해줘야겠군요. 이번엔 또 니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편에 지금 니타 2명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번 상대 주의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도 궁게이지 차서 곰탱이를 소환해준다. 곰탱이 소환! 이거 상당히 너무 센 것 같은데요? 지금 셸리만 해도 보석 한 2개인가 3개인가 한 그때쯤 그 정도쯤 얻었었어요. 셸리는 저 녀석들 우리 죽이기는 식은죽? 먹기 같은데요? 조심해야 돼. 조심해. 왜 죽겠다 이거 죽겠다. 피 채워. 이거 큰일 났죠? 그러면? 이거 지면 셸리로 가야겠어. 이거 지면.
이미 진 상황이에요, 저는. 거봐요, 졌죠? 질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진짜 셸리로 가야겠어요, 이러면. 이러면 셸리로 가고요. 셸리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상대편에 지금 8비트 있죠? 우리 편에 또 3셸리입니다. 이게 높아질수록 좋아요, 레벨이.
드디어 제 차례네요. 우와, 좋겠다 이제. 결혼식 좀 좋겠네요. 어떨 게 나왔으려나? 와, 왕자?
이게
왕자라고? 왕자 옷을 입고 부츠를
브록한테 죽었어요, 저 이미.
멋진 말도
전 이미 죽었어요. 여러분, 이게 좀 이해 좀 바랍니다.
세상에,
이게 이렇게 된 경우가 좀 있어요, 제가.
왕자도 그리고도 귀찮은 옷이라니. 아, 나는 너무 아름답다니까. 다음 손님. 네네. 말까지 신기하다고 왕자 캐릭터였다니 많이 발전했.
다시 해주고요.
마바리는 어떤 옷을 입으시게 될지 기대되는데요. 요정?
누가 가장 보석 많이 얻었나? 우리가 먹어야 이건. 아, 8비트가 가장 많이 먹었구나.
어메이징한데?
8비트 어딨어요? 얘들아.
와우! 이건 정말 너무 좋네요. 이제 액세서리를 착용하는데요. 목걸이, 마지막으로 구두까지 신어주면
이미 저희는 졌어요. 졌고요. 졌죠, 그러면? 근데 그래도 이게 저도 괜찮아요, 저는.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셸리 2명, 니타 1명입니다.
지금 콜트도 있어요. 지금 불 같은 애들도 있. 잠수? 올 부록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일단 보석 하나 먹어주고요. 이거 뭐야? 잠수 이거 쌍쉘. 오, 얘들아 빠져야겠다. 빠져봐라. 큰일 났습니다. 대부분 제가 먹었기 때문에 이거 저 죽으면 안 돼. 곤란해요. 이게 상황이 많이 곤란해져요. 이렇게 승리했고요. 스타플라이어.
Let's go get him.
Showdown 얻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Showdown. 신규 이벤트 Showdown 우당탕 진흙탕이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당탕 진흙탕.
Let's go get him.
상자가 적으로부터 파워큐브를 모아 더욱 강해지세요 라고 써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먹결. 야, 저 녀석, 저 자식들이 날 죽였다 임마. 아, 우리가 먹으려 했더니만 신경도 안 쓰네요. 저 우리 팀은. Showdown. 쌍셸리의 맛을 보여주마 너희들.
1등 했습니다.
이게 정말 나와.
일단 콜트까지만 얻어먹기 위해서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엔 정말 나왔다. 그런
일단 바퀴 불상자 코인 셸리 니타 셸리 코인 코인 니타 셸리 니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마지막 판입니다. 이제 11시 반.
동생 어딜 가는 거야? 보통 내가
니타야, 너 그거 먹어라. 나 조금 먹는다. 니타야, 너 따라오면 어떡해.
음,
전 부스다 만 상자를 먹겠습니다. 하나 먹어주고요.
역시나 너무
니타 빨리 먹자. 먹어주고요. 먹어버려. 셧다운 됐죠? 그러면? 니타 아까 그거 뭐야? 아, 파워큐브. 난 또 뭐나 했더니 뭐 파워큐브였네요.
내가 내 차례네.
잠깐만, 이거 뭐야, 안돼. 1등 했습니다.
드디어 나가 레인보우 트로피라는 걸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부계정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주시고 전 잠시 도전 하겠습니다. 안녕.